의성군은 유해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방지하고 아프리카돼지열병도 차단하기 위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동절기 유해야생동물 피해방지단을 운영합니다. 군은 지난해 수확기 피해방지단을 운영해 멧돼지 천칠백오십이 마리와 고라니 천백이십구 마리를 포획하고 강원도 등에서 지속적으로 아프리카돼지열병이 발생함에 따라 동절기 피해방지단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피해방지단은 관내 수렵협회 모범 수렵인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되고 아프리카돼지열병 전파 차단을 위해 철저한 방역관리를 하고 멧돼지 포획 사체는 환경부 표준행동 지침에 따라 처리합니다. 피해방지단은 야생 멧돼지 개체수 감소를 위해 멧돼지를 중점적으로 포획하고 유해야생동물로부터 농작물 피해를 입은 주민이 읍 면사무소에 신청하면 출동해 야생동물 포획에 나섭니다. 의성군 관계자는 피해방지단 운영을 통해 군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아프리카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